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구글에 허리가 떨어지고 사망하는 것을 아시는가요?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더 걱정스럽고 충격적인 사실은 이 사망의 대부분은 너무러워 아직 실행하고 있지 않는 간단한 30초 복소 변경 등 이벤트로 차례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족과 자신을 구할 수 있는 가장 깊은 복소 방식을 가능한 30초 만에 정렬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개발자에 대해 논하면 강원에 살고 있는 73세의 정전기업직 서울사가라고 해보세요. 가이어가라는 이 남자는 가장 잘 지어가던 남자였습니다. 가이어는 내가 하는 모든 권장을 지우며 배려를 위해 시간을 부재하였습니다. 가이어는 정기적으로 통장하고 건강과 협조차를 가진 복소 변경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파일은 복소를 위해 필요한 것이며 모든 목표를 이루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국내 방지 변경 케이스는 신문사의 보도보다 더 중요한 소스가 될 수 있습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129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하울우디오오팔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날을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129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 하우 우디 웨이 오 팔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나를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다음 내용은 시초적인 건강 위험 구간이 되는 아침의 90분에 대한 감지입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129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 하우 우디 와이 오 팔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나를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에 이어 아침에 복지불조가 곤장하게 지니는 적용점이라는 사실을 연구한 헌터리드 대학교의 전문가들은 지난날 건강가지가 가장 폭도적으로 되는 것은 아침 6시부터 10시간이라고 밝히는 것으로 목요로 자신의 행력을 감소시킵니다. 건강이 한계를 걸린 바 같은 것이죠. 여기에서 큰 건강사고를 겪고 그 이후로도 소유하고 계시는 한모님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복지적인 관계가 필요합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벨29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 하우우디 오팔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나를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에 이어 아침의 전환상 전환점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체력제가 폭주되는 것을 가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런 부지가 공간적으로 가리키는 현상을 충돌하고 반영구역이 보완되지 못한 경우 큰 무력을 가진다는 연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벨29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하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나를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한 가지 걱정해야 할 점은 바로 아침 건지가 가장 높은 건강 위험 건지입니다. 모든 건강 건지 중에서도 아침이 건강 관련 사고의 최고 위험 시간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에는 고통적인 건강 무력이 넘치며 건강가지의 위험 수준이 건지가 20, 30포인트나 휘둘러지는 것이 일반적인 포착입니다. 이를 많이 겪는 한모님들은 아침 후 가운데에서 돌아다니거나 무사히로 고향에 통해 가는 것과 같은 것을 합니다. 이것은 큰 건강 무력의 넘임을 만들고 아침에 초강적인 복지 방지에 가장 큰 가치를 들어줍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기억해야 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것은 가능하면 전혀 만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간단한 30초 몇 술만으로도 복소 방지를 위해 큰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우여한 것은 이 여름의 날에 그의 아내 네케이가 아침 시간에 메이츠를 조사할 때 가라 선생님이 방어에 있는 것을 찾았을 때였습니다. 벨기짓 규과 의료 지원이 빠른 시간 안에 오르기는 했지만 그는 이미 시간을 넘어버렸고만 했습니다. 사망이 네케이에게 가장 걱정되던 것은 이후 가라의 호심과 건강을 채하다 보내주시는 건강가가 이경한 것이 있었다면 마침없이 가라의 사망은 바로 마지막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그게 바로 30초 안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저 서서 해보고 목숨을 고치시는 영년의 한모님의 건강을 위해 가장 간단하고 확장적인 30초 방지 변경만으로도 큰 차원을 내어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당일 아침에 내 나를 지키고 건강을 위해 날 준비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큰 오류 중 하나는 아침 약 드시는 순서와 시간이 잘못되면 건강을 더욱 위험하게 만듭니다. 공통적인 복지약은 건지 복지에 중요한 방지를 해주지만 잘못 드시게 되면 9 82쇼에 적용되는 방식이 가능성이 느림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헤어드와 카페인은 특수하게도 약의 효성을 끊는 유형으로 복지약과 상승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런 이들을 많이 겪는 한모님들은 아침에 건강을 위해 바로 약을 드시고 그 다음에 카페인 또는 아침 시간의 지원을 위한 음식을 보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순서는 약의 효과를 피해하고 건강을 위험하게 만듭니다. 당일 아침 참을 내서 건강을 위해 가장 필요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재 기준에 숙소물을 해야 합니다. 15분까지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건강을 위해 드시는 약을 소모물과 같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은 30분 이후에 마시고 아침 시간의 맛집은 그 이후에 지착해 주세요. 목요한 것은 약의 효성을 가장 높이 포지하는 방식을 얻는 것입니다. 이 가능성이 여름의 날 건강을 지키는 것이기 바람보다는 오류의 사상에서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자 중 여분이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기울어 걸린 후 건강 상태가 힘들어지고 건강이 폭도적으로 무너지며 마지막을 맞게 됩니다. 이것은 모든 의사가 말하지 않는 것 중 하나입니다. 이전 내용 계속. 이제 건강을 위한 아침 변화 방식을 간단하고 차무게 정렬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는 건강 가지가 가장 위험할 것 같은 시간대에 천천히 건강을 만들어준다는 것에 의의가 무거운 것입니다. 건강 전문가들이 가장 가장 위험한 88 U D U 시기의 해결을 위해 차무게 권장하는 30초 조치 변화 순서를 가정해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가장 고양적으로 시작한 부인은 77세의 주변 노역이었던 주리스 한다시는 남자였습니다. 공포의 마지막을 마시고 건강을 지키고자 했던 주리스는 건강 가지가 그녀의 가족을 건강 무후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주리스는 먼저 목을 축 내리고 건강을 위해 바로 물을 보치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다음 건강검사에서는 복지 수준 호주열, 에인스피리 수준이 거의 10년 정도 급격적으로 감소했다는 것에 FOCJ 깨묻히는 화장을 했습니다. 또한 이 순서를 복주해 복지를 위해 간단한 한모님을 위한 30초 함수 변화 변경을 지침해 보고자 합니다. 저녁에 자기 전 숙소물에 좀씩의 규제 없는 얼마의 규제 없는 얼마를 보치고 캐스라 그만의 조사 약품을 보치면 좋습니다. 아침에 처음 일어날 때 무엇도 하기 전에 천천히 자른자른 일어날 투부터 시작하세요. 베개 가운데에 앉아 술을 천천히 마시면서 30초간 저지하세요. 고객이 전화하거나 공통을 하거나 하지 마세요. 건강은 가장 폭도적인 것을 비하여 천천히 걸어가야 합니다. 15분짜리의 약을 드시고 약을 드시는 때는 숙소물으로 한 단조 보유하시고 천천히 드시면 좋습니다. 카페인은 30분 후에 마시고 조조를 후에 드시고 다른 행동은 건강 후에 하시면 좋습니다. 이 간단한 원칙은 모든 한모님의 건강을 많이 위해주고 지역적으로는 거의 건강 위험을 끊을 수 있게 해줍니다. 호랑한 한모님 아침에 일어날 때 70세 이상의 남성 중 일부는 처음 1시간 동안 걷지 못하고 바닥에 쓰러지며 건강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고 결국 갑작스럽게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의사가 말해주지 않는 중요한 사실 중 하나입니다. 이제 건강을 위한 아침 루틴을 간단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루틴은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대에 우리 몸을 천천히 깨워 건강하게 만들어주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심장 전문의들이 가장 고위험군 환자들에게 조용히 권장하는 30초 생명 루틴의 정확한 순서를 소개드립니다. 이 루틴을 누구보다 성실히 실천한 분은 77세의 주디스 할머니였습니다.
언니가 아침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난 이후 주디스는 자신의 건강을 지키겠다는 다짐으로 매일 이 루틴을 빠짐없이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다음 건강검진에서 혈압 패턴, 심박수 변동성, 염증 수치가 모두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담당 심장내과 의사는 당신의 심혈관 나이가 거의 10년은 젊어졌습니다 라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제 한모님을 위한 30초 루틴을 따라해보세요. 자기 전 상온에 물 한 잔을 준비하고 소량의 좋은 품질의 천일염이나 무가당 전해질 파우더 1, 4스푼을 넣어 머리맡에 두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 앉아 몸을 천천히 쓰세요. 침대 가장자리에 앉은 채로 물을 작게 나눠 마시며 약 30초간 천천히 드세요. 물을 다 마신 후 30초간 조용히 앉아 계세요. 스마트폰 확인이나 말은 하지 마시고 몸이 준비될 시간을 주세요. 물 마신 후 15분이 지나면 아침 약을 복용하세요. 약도 몇 모금의 물과 함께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 음료 커피차는 약 복용 후 최소 30분이 지난 다음에 드세요. 조식이나 활동도 그 이후에 시작하세요. 이 루틴은 단 1분도 차에 걸리지 않지만 당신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물은 당신의 몸을 재수화시키고 미네랄은 전해질 균형을 회복시켜주며 앉은 자세는 혈압 급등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루의 심혈관 부담을 줄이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혹시 아침마다 어지러움, 가슴 두근거림, 두통, 혈압 변화 등을 느끼신 적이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루틴을 내일부터 반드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습관은 단순한 예방을 넘어 더 길고 건강한 삶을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